안녕하세요. 박결 프로입니다. E1 채리티 오픈이 벌써 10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10년, 20년 쭉 이어지는 대회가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임희정입니다. 제가 아마추어로서 처음 참가한 대회가 E1 채리티인 만큼 정말 뜻깊은 대회고 앞으로도 10년, 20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장하나 프로입니다. 이번에 E1 채리티 오픈이 10주년이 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10주년의 대회에서 제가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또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포부가 생기는데요. 이렇게 10주년에 여러분들, 갤러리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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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추억인 만큼 또 좋은 잔치인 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1 채리티 오픈이 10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10주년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10년, 20년 쭉 오래가는 대회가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수연 프로입니다. E1 채리티 오픈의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10주년인 만큼 현장에서 갤러리 분들을 뵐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럼 현장에서 봬요.